의사들이 경고하는 혈압 갑자기 오를 때 위험 신호 세 가지. 육십 세 이후 혈압이 갑자기 오르면 단순한 스트레스가 아니라 응급 상황의 전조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의사들이 경고하는 혈압 급상승 위험 신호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갑작스러운 심한 두통. 평소와 다른 망치로 맞는 듯한 두통이 나타난다면 뇌혈관이 급격히 수축하거나 압력이 높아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특히 시야가 흐려지거나 어지러움이 함께 온다면 즉시 혈압을 재보고 필요하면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. 둘째, 가슴 조이는 통증. 혈압이 급격히 오르면 심장이 과부하를 받으면서 가슴 한가운데가 눌리듯 아픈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 증상은 심근경색이나 협심증의 초기 단계일 수 있어 몇 분 이상 지속되면 절대 기다리지 말고 바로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. 셋째, 갑작스러운 얼굴, 팔, 다리 저림. 혈압이 높아지면 뇌혈류에 문제가 생겨 얼굴 한쪽이나 팔, 다리 부분적인 저림이 갑자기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는 뇌졸중 전조 증상으로 매우 위험하며 특히 말을 더듬거나 균형을 잃는다면 즉시 응급실로 가야 합니다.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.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